129, 127.
어, 때린다.
이거 어차피 한 번 더 올라가잖아.
어?
그거 하는데?
어?
안 올라가? 아, 씨발 이거 안 올라가?
우와.
와.
어떻게 살았노?
우와, 뭐야?
제가 할게요.
나 죽기 전에 끝내야 돼.
못했어! 미안해. 아, 나 죽었어!
정이 안 되겠다.
내가 세상에서 제일 믿지 못하는 말이 제가 칠게요.
<laughs> 미안해.
<laughs>
아, 나 아까 다쳤어, 레알. 워로드 할 때. 하고 보고 있는데. 어, 날아간다.
안돼!
잡혔어! 잡혔어!
아,
왜?
잘가, 경미참.
관광객 컷.
와, 라이벌 하나 날라갔어.
아씨.
라이벌 하나 컷.
형.
근데 광폭화 있어, 미친.
아,
이건 에바잖아요.
보여줘.
내가 선택한 길드팟이다.
아,
악으로 총으로 버텨!
<laughs> 아, 그런 거 맞지. 아,
보여줘 블래스터.
내가 선택한 길드판.
야, 이거 깨면 경매 다 네 거야.
오!
그니까.
그니까.
다 가져갔어.
전각 먹을 수 있어. 정이 형 전각 먹을 수 있어.
어, 되나? 되나, 되나?
이거 깨면 전부 다 네 거야.
전각 갈 거니까.
대박.
전각 가자.
와!
그렇지!
이야.
나이스 나이스.
아, 개웃기네.
개웃기네.
경매 독식이요, 블레리.
나이스.
아,
수고.
전각 다 가져.
까비. 아, 나 진짜 미친. 존나 깝다.
나도 억울해.
아니, 나 진짜.